벽강산기 많이 사랑해주시고 벽강산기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벽강산기 김재영 과장입니다. 금일 장비 이더블 백사십이 프로 볼보 육 더블 신차입니다. 신차. 신차가 지금 어, 막 저희 회사로 입고가 돼가지고요. 어, 이제 차주분이 오시면 네, 하차를 해서 저희 회전암으로 교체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새 차기 때문에 뭐 저희가 직접 내리지는 않고 차주분 오셔가지고 이제 한번 검사를 한번 하고, 예, 볼보 영업사원하고 얘기를 하고 저희가 작업을 할 건데, 어, 저희가 올 사월에 한번 백사십이 작업을 했었죠. 했는데 외형상에 틀린 건 없으면 틀린 건 없고, 제가 듣기로는 웨이트가 삼백 킬로그램가 추가됐다고 들었어요. 지금 신차들이 뭐 볼보, 현대, 두산 전부 다 어, 삼백 킬로그램씩 웨이트가 추가됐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어, 요즘은 사용하는 어태치가 워낙 많기 때문에 어, 자체적으로 웨이트를 추가를 해서 차가 나오나 보더라고요. 어, 그래서 일단은 차를 내려서 어, 저희가 한번 보고 작업을 하는데, 예, 작업하는 중간중간 영상을 찍어서 예, 편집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존에 있던 투붐은 탈거를 하고요. 저희 회전암으로 이제 교체는 했습니다. 이제 설치를 했고 호스 연결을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앞전 저희가 볼보 이 육 더블을 했을 때랑 지금 틀린 게, 이거는 신형입니다. 신형 이 더블 백사십이 프로. 원래 볼보 제품이 공삼급 엘씨나 더블 그리고 공육도 마찬가지로 지금 보시면 지금 이게 이제 브레카 쪽 고압인데, 원래 브레카 쪽이 저렇게 일자로 안 돼 있었고 사십오 도로 이렇게 밑으로 떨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저 파이프를 어쩔 수 없이 양쪽 한 개 한 개씩을 커팅을 해서 뒤로 당겼었는데, 저게 일자로 바뀌어가지고 어, 저희가 이제 커팅하고 용접하는 시간을 조금 벌었습니다. 뒤로 조금 파이프를 당겨가지고 어, 조립이 됐고요. 그리고 이 브레카 쪽 밑에도 어, 확실치는 않은데 제 기억으로는 이쪽이 구십 도가 아닌 일자였습니다. 일자. 일자였는데 구십 도로 바뀌었네요. 어, 이렇게 되면 뭐 저희가 체결할 때는 더 수월할 수가 있는데, 집게를 설치할 때 저희 쪽 호스랑 조금 상관이 있을 것 같아요. 이 장비도 어차피 저희가 이제 설치를 하고 나면 어, 이제 외부 업체에서 집게를 설치하러 올 텐데, 제가 한번 집게 설치할 때 간섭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브레카 쪽 블럭 위치도 저희가 지금 이 위치를 원래 있는 암대 그 위치랑 똑같이 붙여놨는데, 어, 여기가 생각보다 체결할 때가 걸릴 수도 있겠네요. 집게를 달게 되면. 어, 집게 업체에서 이제 저 블럭 사이에 뭔가 보상을 해주지 않으면, 예, 집게랑 어, 저 밑에 체결, 예, 브레카가 이제 호스 체결하는 쪽이 어, 아마 좀 체결하기가 조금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거를 어, 사이에 뭔가 스페이스를 하나 대줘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브라켓 위치를 조정은 가능합니다. 조금 뒤로 옮길 수는 있는데 저희도 이제 너무 옮겨버리면 이 호스 자체가 밑으로 완전히 꺾여버리기 때문에 어, 뒤로 당기고 호스를 짧게 하면 되지 않냐 그러는데 일자는 가-, 가능합니다. 일자, 일자는 가능한데 저렇게 구십 도 나와 있으면 호스가 짧으면 체결이 안, 안 됩니다. 그래서 호스 길이를 줄일 수는 없고 뒤로 당기게 되면 이 호스 자체가 또 저 암대 바닥보다 밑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혹시나 작업하다가 이제 장애물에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요거는 저희는 제 치를 만들어 주는 게 아무래도 예, 볼보에서도 저렇게 붙여놓은 이유가 있을 거예요, 분명히. 예, 저희도 그냥 제 치에다가 만들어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일단 제 치에다가 다 용접은 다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쪽 면은 조금 어렵습니다. 저희가 어, 볼보 쪽 핀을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저 핀 저 고정장치를 만들어 주는데 어려워서 저희가 이제 저희가 이 양쪽 이 블럭, 블럭이 아니고 서 있는 이 브라켓들이 간격이 좁아요, 기존보다. 왜 그런가 하면 저거를 벌리게 되면 이 볼트 체결을 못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간격을 조금 좁히고, 지금 핀이 이만큼 남았죠, 지금. 예, 핀이 조금 남았는데 뭐 대신에 이쪽 반대편에는 저희가 이제 스페셜을 하나 껴섰습니다. 이렇게 스페셜 하나 껴서 핀이 너무 많이 튀어나오지 않게, 이게 스페셜 안 끼게 되면 핀이 이쪽으로 지금 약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 삼십 밀리미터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 이 스페셜 치면 한 오십 밀리미터가 튀어나오기 때문에 중간에 스페이스를 하나 꼈습니다. 일단은 어, 다 설치를 하고 테스트 하면서 어, 높이나 어, 동작 영상, 야, 그리고 이 장비는 기본적으로 회전 라인을, 회전 라인을 설치를 해서, 해서 나왔습니다. 어, 브랜드에서 회전 라인을 뽑아 나오게 되면 제가 뭐 여러 번 말씀드리다시피 압이 약하기 때문에 회전 속도는 아마 이 장비는 조금 덜 나올 거예요. 제가 지금 생각하기로는 한 바퀴에 삼십오 초대가 나오지 않을까. 네. 한번 동작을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 회전암으로 작업이 모두 끝났고요. 어, 이제 집게를 설치를 하고 출고를 할 예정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내용, 회전 라인을 브랜드에서 뽑아서 나왔다고 했는데 한 바퀴 안전히 회전하는데 삼십칠 초 정도 걸립니다. 삼십칠 초. 현대가 삼십삼 초였으니까 조금 더 느린 거네요. 저희가 어, 속도가 조금 아쉬운데 어, 지금 이것도 속도를 많이 개선한 겁니다. 저희가 그전에는 오십칠 초였는데, 예, 너무 느렸었는데 이제 라인이 있는 경우 지금 그때랑 비교하면 개선된 게 약 이십, 이십 초 정도? 예, 이십 초 정도 빨라졌네요. 그래서 저는 차라리 새 차를 출고하실 것 같으면 브랜드에서 회전 라인을 선택하지 마시고 그냥 저희 쪽에서 비례 제어로 컨트롤해서 작업을 하시는 게, 작업을 하면 속도도 훨씬 빠르고 힘도 좋기 때문에 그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뭐 기존에 회전 라인이 있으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새 차를 뽑거나 회전 라인이 없을 경우에는, 회전 라인이 없을 경우에는 뭐 어쨌든 간에 라인은 뽑아야 되기 때문에, 예, 보셔야 되고요. 어, 새 차로 출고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속도에 크게 뭐 상관없다고 하시면 뭐 기존에 있는 브랜드의 라인을 뽑아 나오셔야 되는데, 속도를 조금 더 업시키고 조금 활용을 많이 하시려면 어, 저희 쪽에서 회전 라인을 빌려드릴 식으로, 예, 하시는 게 더 이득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또 저희 회전암 육 더블에 저희가 삼, 사를 다 아, 해봤는데 높이는 전부 다 비슷합니다. 삼천구백오십 정도. 예. 근데 어, 저희가 저 거치대를 수정을 하긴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수정 안 했어요. 이제 차주분이 쓰리 핀 바가지를 구매를 하셔서 쓰신다고 하셔가지고 쓰리 핀 바가지를 쓰면 높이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동할 때 쓰리 핀 바가지에 거치를 하고 이동을 하시면 높이는 많이 다운되니까, 어, 물론 뭐 이동할 때만 쓰는 게 아니고 공거리 부을 때도 쓰리 핀 바가지 훨씬 유리하기 때문에 저희 회전암을 쓰실 때는 쓰리 핀 바가지를 하나 꼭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예, 아니면 뭐 저희가 저 거치대를 수정하긴 하는데 저 거치대를 무한적으로 내릴 수 없기 때문에, 예, 높이를 많이 다운시키려면 쓰리 핀 바가지를 사용하면 좋다는 거. 동작 영상은 찍지 않겠습니다. 뭐 지금 어차피 집게도 설치해야 되고 하니까. 예. 어, 금일 영상 볼보 이더블 백사십이 프로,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